지금 3개, 4개 부족하네. 8, 3, 1.
같이 가요.
네네. 4, 8, 3, 1.
미안합니다. 어디로 가요, 우리?
모르겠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아이, 정말. 아이, 깜짝이야.
맛있다.
코코넛 굴러내려오네? 하, 마왕은 설정상 여자여야 되는데. 내가 너무 씹덕인가?
여기 왔었나? 4733?
4733? 아직 안 왔어요. 우리가 저 아래쪽 봤나? 이 다리 건너편을
위에는 받고 밑에 안 본 것 같은데?
이 아래쪽.
모르겠다. 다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
자꾸 헷갈리게 말하네. 저희 마왕씨가.
<laughs>
설정상 남자입니다라 그러면 본인은 원래 여자일 것 같아? 근데 여자는 또 아닌 것 같아. 뭐 섹시하다고 말해줬으니까 뭐 감사는 할게요. 아, 따거! 아플 뻔했네. 하하, 가봅시다.
4833.
우리 원주민 소리 내면서 뛰어볼까요? <laughs> 너무 심심한데?
쉽지 않은데 그건. 3, 4.
룰룰룰룰 하면서.
모르는 사람입니다.
<laughs> 오빠. <laughs>
<laughs> 아,
내가 부끄러워?
아니 <laughs>
<laughs> 부끄럽죠, 당연히.
어딜 내놔도 부끄러운.
잘합니다. 네. 제 방송은 안 부끄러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3, 3. 4, 8.
유고님 개잘 뛰네. 나 체력 달리는데.
가고 갈까요?
운동선수인가?
뭐지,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아,
내가 저렇게 생겼단 말이지?
아. <clears throat>
아, 제작자를 원망하진 않습니다.
37, 31,
잠깐만요. 37에 31.
48.
37이요, 지금?
아, 48.
아, 48, 48. 47에 31. 47에 31. 위쪽 지역으로 넘어왔는데?
그러네.
여기서 이북으로 조금 더 갈까요?
북?
아, 이북 방면으로 조금 뛰면은 뭐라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우리 악어가 남쪽 끝에 있었죠.
네네.
북남동서로 한번 쓱, 배치가 돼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뭐 믿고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디 갔지?
요요요요요.
그래, 스태미노 조금 먹고. 아, 맛있어.
아, 그러면은 나 뭐가 부족하지? 충분하네.
어? 동굴 봤던 데인가?
동굴이요? 작은 동굴인 것 같은데 거기?
어, 어, 전설.
불면증?
The few that did met a terrible fate. Their remains are guarded by the evil spirit.
불면증?
잠 안 자서 그런 것 같은데? 전설. 3개 더 찾으면 되는데?
울부짖는 악령. 침대 하나 깔까요 일단?
가고 갑시다.
잠깐, 잠깐.
깔리나? 깔리네.
어허. 아이 정말.
됐나?
끝. 하나만 더. 응.
다 된 거 아니에요?
오케이.
Good.
하, 잠깐만. 이게 뭐지? 아, 스트레칭 한번 합시다.
슬슬 고기가 좀 후달리나?
어리야. 아.
잘 눌렀어. 바나나 씨로 만들었네. 4, 7, 3, 2. 이쪽을 그럼 안 돈 거 같은데? 밑으로 가야 되나? 내려가.
아래쪽이요?
네.
아, 호수 쪽.
여기가 호수인가?
지금 여기가 47에 3이거든요? 3이니까, 아, 여기 움푹 파인데란 말이에요. 이쪽에서, 잠깐만, 3, 2잖아. 4, 7에.
4, 7, 3, 2.
넘어가야 되는데? 아까 위치가 47에 3 하나였잖아요.
그랬나?
3 하나에서 여기 쭉 돌면은 호수 있는 쪽으로. 호수 한번 볼까요?
호수 좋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되겠는데?
3, 3이다, 여기.
3, 3.
그러면은, 어쨌든 이북으로 가야 되는데.
N, N, E 방향?
네, NE 방면. 올라가는 길이 있을까? 아, 동굴이 있을 것 같다.
동물?
호수니까 땅바닥에 있을 거고, 이거 너머에 있지 않을까.
이거 넘어?
이거는 물 있어요?
어,
동굴 찾은 거 여기로 들어가면 되고.
물 충분합니다.
그래요?
네.
가시죠.
왔던 데인가 여기?
그런 것 같아요. 메모 안 뜨네.
여길 지나가야 되구나. 49에 31. 아, 저기도 좀 찝찝한데 다 안 놓은 것 같은 냄새가 나.
일단 돌아보고 매핑 돼 있는 거 확인부터 하죠.
좋습니다.
넵. 아우,
가난하잖아.
지금 내게 모자란 건 뭐? 고기. 알 먹고, 물도 한 잔 먹고,
어디야? 거미 소리?
도망.
어디야?
아, 지방 하나만 먹자.
아우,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기서
4930? 4930?
NE 방향이니까 내려가서 저쪽이네요. 더 내려간다.
4930. 높다.
저쪽. 아, 잠깐만. 거머리 이슈.
아, 앞에
뭐죠?
원시 부족 발견.
확인.
소형 캠프다.
5점짜리.
한 명 컷.
<laughs> 왜? 오, 뭐야. 주먹질을 하네? 이 자식아.
아, 꼈어. 씨. 아이, 뭐야.
끝났어요.
깨져버렸잖아. 부족 활?
자, 뭘 갖고 있니 너희는? 이거면 되고.
뭐가 없지? 도끼가 없구만.
아, 이게 주기적으로 이어폰을 안 바꾸면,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끼고 있는데 안 바꾸면 귀가 너무 방송을 너무 <laughs> 많이 해서
<laughs> 너무 오래 해서. 헐.
아, 좀 허었나 귀가? 저 50에 30 끝쪽이네요. 여기서 NE 방, 잠깐만.
50에 30. 됐니?
아니다, 아니, 잠시만요. 50에 30이잖아요 지금?
네네.
맵 끝이네?
끝인데?
끝이 아닌데요 맵이?
또 가면 피 나는 거 아니야?
뭐야? 방금 뭐야? 뭐 날아갔어.
네?
원시인 리스폰 된다고 축 날아가던데요?
<laughs>
아프지 망고.
앞에, 앞에, 앞에.
확인. 하나 다운.
내 창 어디 갔어? 창을 씹어버리네, 점프할 때.
<laughs> 고인물 스텝.
쉽지 않네. 뭐가 또 있니?
캠프 같은 거 없나? 여기 공터인데? 아, 잠깐만요, 유고님.
네.
맵 넘어요, 여기.
기다려요?
아니요, 아니요.
맵 너머가 더 있어?
더 있다는 거죠?
<laughs>
자, 집 있다. 집이 있어.
아하. 아니, 왜 이렇게 커?
네. 아, 구디맨이라고요?
<laughs> 카르텔 전초기지에서 유용한 물건을 찾아라. 여기 거긴갑네.
여기 마약 공장 아니죠?
맞는 것 같은데?
마약 공장. 이렇게 이어지는 건가?
소리가. 네.
창이 참 이쁘다니요. 그거 성희롱입니다.
<laughs>
그 디맨이라고요? 그거 성희롱입니다.
야만인들이 우리를 계속 노리고 있다. 멋을 두고 가겠어?
어? 지도 떴다.
아, 좋다. 아, 안 좋다.
아, 진짜.
넓어졌어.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게 본편 맵이잖아요, 이거.
그렇죠?
아, 잠깐만.
돌아와 버렸네.
일단 뭐 캔, 냄비 필요한가 우리?
아, 냄비 필수지. 못 참아, 냄비는.
냄비, 빵통 필요 없고.
나무 숟가락 뭐야.
나무 숟가락 진짜 뭐야? 덮어 먹을 수 있어?
총이다. 수송인가 보다.
안테나.
운전 되는데요, 이거?
에이, 거짓말.
아, 상호작용이 있었는데. 안테나인가, 그게? 운전대에서 상호작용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음,
움직이는 줄? 낭만 있게.
까비. 아, 운전 될 것 같은데? 없나?
그냥 좀 틱틱틱
응? 어, 어, 너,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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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 미안.
또 너야, 또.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는데.
언제 죽어, 언제 죽어. 맞다.
아, 본편에서 얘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데.
아, 였네.
잠시만요. 자, 자.
나이스.
꺼내드릴게요. 화살 어딨지?
다 먹었나?
하, 제가 얘 때문에 이 자리에서 몇 번을 죽었, 번인가 세 번인가 죽었, 고통스러웠습니다.
<laughs> 음.
같은 자리에서 계속 죽었어. 얘네들은 밥을 먹고 나서 깡통을 그냥 바닥에 버리네. 분리수거를 안 하나?
아우, 다시 오니까
잠깐만, 내 창 어디 갔지?
창 여기 있는데? 어?
제 거요?
사라졌다. <laughs> 앞에 가니까 사라졌는데?
에?
이게 뭐야?
에?
버그인가?
안 돼. 일단 불 피울까요? <laughs>
아, 비 와서 근데.
이게 지붕 아래에 설치가 안 되나? 그럼 일단 그러면은 여기 바닥에다가 마실 물 좀 해놓겠습니다.
음, 네.
코코넛 껍데기 4개 있네요.
아, 그럼 여기 살짝? 이거 되지.
냄비도 되고. 아, 유고님.
음,
화살.
살?
떼었습니다. 허. 왜 나를 힘들게 하니. 잠깐만, 왜 이렇게 무겁지? 고기 때문인가? 안 무거운데? 아, 안 끼돼 있구나. 아이, 나 정말.
불 완료했습니다.
네.
나무 숟가락은 도대체 뭐지? 이게 뭐야? 또 쓰는데?
아, 통. 저수통이 그렇구나.
빈 깡통 같은 거 녹여서 철 안 되겠지? 뭐 많은 걸 바라는 거.
허허. 지방만 잔뜩이네, 지금.
이게 본편이랑 이어져서 아! 저쪽 가면 우리 집 있으면 좋겠다.
<laughs> 저희가 그 본편에서 집 짓기 전이잖아요?
그렇긴 하죠.
속상하네.
비가 그쳤는데?
어쩐지 그 저희 아까는 그 아까라고 하면 뭐하고 이거 이쪽 진행하면서 본편에 비해서 밥이 좀 모자른가 이 생각을, 밥 먹기가 좀 힘들었잖아요.
네.
어느 순간 밥 먹는 게 편해지니까 아, 이쪽이 넘어온다.
맛있다. 뭐, 맵 넓어지니까 갑자기 어지러워졌네.
잠깐만, 그러면은 <laughs> 아, 현재 포인트가 50에 30 여기로 이어지는 거야? 와, 지금 요 드럼통 요 위치고,
또 장기 컨텐츠로 가겠는데?
그 지도에 X 표시가 있거든요.
네.
한번 가볼래요?
X가, 46에 25 정도? 26, 25.
46.
46이니까 이 방향으로 쭉 뛰면 되겠는데요?
마체테 안 쓰십니까?
오, 있어요?
네.
아, 지금 창이 하나 사라져서. 그 마체테 있으면은 이제 저거 도끼 안 만들어도 됩니다.
<laughs>
냄비 챙기고.
비어있는데 물 소리가 나지? 어우, 앵무 시끄럽다.
아, 자리가 없다고? 어? 자리 많은데?
제가 챙길까요?
일단 코코어 다 챙겼고. 냄비가 음식 칸에 들어가요?
아니요. 장비,
냄비 챙기신 거죠?
네.
오케이.
붕대 칸에 들어갑니다. 앞에 원주민 2명.
저희가 본편 했을 때는 없던 애들이네요.
물 부족이야? 어?
인간이 미안해.
Disgusting. Ugh.
왜 이래? 마우스 버그 걸렸는데? 이게 뭐야?
응?
마우스가 안 움직입니다. 저번에 걸린 거랑 똑같은 거 같은데?
빠르게 리트?
빠르게? 짜증나. 아.
<laughs> 아니면, 아니다. <laughs> 그, 리트. 으아. 아이고.
똑같은 버그야, 저게 제일.
그쵸. 아.
당장에 걸리면 답이 없네. 뭐 때문에 걸리는 거지? 뭔가 먹으면서 살짝 버그가 걸리는 것 같은데.
아, 여길 다시 돌아왔단 말인가. 뭐야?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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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네.
Damn it!
아. 또 독이야? 미안, 미안, 미안. 일났다, 일났어. 뭐야? 어딜? 까부나. 와. 갔다 오니까 개구리 색깔이 바뀌어있네? 와. 절대 물을 밟지 마.
<clears throat> 근데 초대용사님 말투가, 듣던 말투인데 저거. 우리 방 여청자분들이 저런 말투 많이 하는데.
초대 마왕. 초대 마왕 여기 오셨는데?
글로 갔어요?
네.
저한테 바보 받고 튀었네, 글로.
<laughs>
저 잠깐 쳐다볼래요? 뒤져, 진짜. <laughs> 뒤져. <laughs> 라고 전달해주세요. <laughs> 되겠지만.
어.
오, 뭐야.
네?
물 색깔 봤어요?
맞습니다.
방사능이요.
네. 자러 가십시오, <laughs> 마왕님. 세상 멸망시키셔야죠. 저도 아까 방금 밟고 잠 좀 때리고 있는데.
<laughs> 침대까지 빠르게?
아유.
딱 봐도 위험해 보이긴 했어.
그치만 남자잖아요. 어쩔 수 없어.
궁금한 걸 어떻게.
<laughs> 밟아볼 때까진 몰라.
한 모금? 물을 독이 듬.
아,
오, 독이 듬.
식중독 10이다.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식중독이 10인데?
약 드릴까요, 약?
진통제 있어요?
네. 아, 갔다 오니까 횃불 없어졌어.
네네네.
아, 진짜.
약, 약, 약. 어딨어, 어딨어. 아, 있다.
네 번째 거 사라졌다. 아, 네 번째 게 없으리나?
어? <laughs> 진통제.